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우리 오늘은 분봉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하는 요령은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개상에 있던 벌을 변성왕대를 이용해서 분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꿀을 안 꺼냈어요. 그래서 또 여러분들의 상황이랑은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지금 요거는 2층인데 2층에 꿀이 한 4개, 5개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1층에 봉판이 아직 안 봤지만 한 5장이나 6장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통상적으로 개상벌 하게 되면은 한 저기 2층에 1층에 한 7매 정도 있고 2층에도 한 7매 정도 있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는 벌 세력이 많다고 하게 되면 3개까지 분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벌 상태 보고 일단 3개로 한번 쪼개보고, 그리고 안 되면은 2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여기는 이제 꿀을 아직 안 꺼낸 거라서 벌 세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았었거든요. 한번 볼게요. 요번 장마에 꿀을 채웠다가 또 많이 먹고 조금씩 이제 채우는 것 같습니다. 전에는 여기 완전히 가득 채워놨었는데 꿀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래서 요런 꿀은 꿀을 수확하도록 하는데, 꿀이 좀 적은 것들은 수확하지 않고 그냥 벌들이 먹도록 먹이장으로 쓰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다 채워놨다가 요만큼 지금 장마 기간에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제 파 먹은 겁니다. 요것도 꿀을 채밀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것도 봤더니, 와, 여기도 완전히 꿀 채우고 화분도 있다가 요만큼 또 파먹고 있습니다. 굉장히 진하게 잘 채웠죠. 그리고 마지막 첫 번째 것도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거 보면은 좀 많이 텅텅 비었어요. 여기는 이쪽에는 집을 좀 짓다가 말고, 그리고 요 밤 정도만 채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3매하고 또 반장 정도 꿀이 있는데, 얘네들 다 하면은 적어도 한 1.5kg씩은 나올 거니까 한 4.5kg 정도는 꿀이 나오겠네요. 지금 여기에는 먹이장으로 따로 빼서 해놓을 건 없는데 일단 옆쪽으로 한쪽으로 채워 놓도록 하고요. 1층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통은 정상적인 벌통이라면은 여기에 지금 산란이 한 6매 정도는 갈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우, 많이 놓았네요. 벌 세력 좋을 줄 알고 많이 놓았는데 지금 끝에는 집을 안 졌어요. 소초강 이거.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바로 빼놔 줘야겠죠. 그리고 일곱 번째 또 보면은 집을 짓긴 했는데 얘도 벌이 붙어 있진 않죠? 이것도 빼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현성 학생도 지금 밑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한 6매까지는 번데기가 있다 그랬죠?
네.
애벌레랑. 근데 지금 저는 요게 이제 먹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요거는 채밀할 양 정도는 안 되니까 그대로 먹이장으로 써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또 태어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산란 가는데 왕집기초를 달았고, 이거 지금 먹이 조금 채우고 거의 없죠? 먹이 조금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먹이장으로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숲벌집 유도하기 위해서 해놨는데 숲벌집도 안 됐습니다. <laughs> 이거 분봉 나가고 벌 없는 거 아니야? <laughs> 분봉 시키려고 했는데 여기 여왕벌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산란이 없죠, 산란이. 그죠?
네.
네, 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분봉 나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왕이 새로 태어났죠? 그죠?
네. 네.
왕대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분봉 나간 것 같습니다. 이런. 지금 제가 어머님 상담하고 해가지고 관리를 거의 한 3개월, 4개월째 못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들이 발생했네요. 여기에 애벌레가 있네요. 보이시나요?
네네.
보이세요? 와, 이거 분봉 나가고 여왕벌이 구왕은 분봉 나가고 이제 신앙이 이렇게 여기 애벌레 보이시죠? 네, 로얄 젤리 바르고 보이죠?
네. 네.
네, 이거를 제가 <laughs> 분봉을 시키려고 했더니 분봉 이거는 못 시키죠? 네, 못 시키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여왕벌 못 찾았죠? 여왕벌은 발견을 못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여왕벌이 있을 건데, 여왕벌이 뭐 설령 못 보더라도 산란이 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여왕벌이 있겠죠. 네. 그래서 얘는 바로 그냥 축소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거는 화분장이고, 두 번째 거는 산란을 가고 있고, 세 번째 거는 네, 아직 산란이 넘어오지는 않았으니까 여기 2매로 해서 격리판으로 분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막 2층의 격리판에 막 덕지덕지 달아놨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분봉시키는 방법을 우리 학생한테 알려주려고 하다가 <laughs> 못했는데, 만약에 정상적으로 이게 만약에 6매, 하나, 둘, 셋, 넷, 다섯, 6매 산란이 갔다고 하게 되면 옆에 지금 이제 그 벌통을 두 개를 나눴잖아요.
네.
어떻게 하라고요? 여왕벌이 붙어 있는 거, 여왕벌이 붙어 있는 걸 잘 살펴서 벌통 하나에다 넣어놓고, 그 다음에 또 모두 같이 넣어놓으라고요.
네. 네. 먹이장.
먹이장이 아니고 또 봉판, 번데기장 하나 넣어놓으면은 여왕벌이 붙어 있는 건 산란 중일 거니까 산란 중인 거랑 번데기장이랑 먹이장 하나, 그래서 3매로.
음.
그 다음에 또 애벌레가 들어져 있는 거랑, 여기 보면 지금 애벌레 있잖아요.
음. 네.
애벌레 애벌레 들어져 있는 거를 잘 빼서 또 벌통 하나에다 넣어놓고, 그 다음에 번데기 있는 거를 또 벌통에다 넣어놓는데, 옆쪽으로 옮기는 벌통에는 벌을 어떻게 하라 했어요? 많이 붙여 놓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데 이제 벌이 붙어져 있는 거를 벌통에다가 대고서 다 털어 가지고 이 벌통에다가 최대한 벌을 많이, 와, 여왕벌 여기 있습니다. 여왕벌 여기까지 넘어왔네.
그렇네요.
보이시나요? 여기 꼬리 긴 거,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요 여왕벌 있는 걸 어떻게 하라고요? 요렇게 옮겨 놓으라고 한 거예요.
옮겨서.
그죠?
네.
이해되시죠?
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번데기장 하나 딱 넣어놓고, 그 다음에 지금 요런 꿀장 있잖아요.
네.
네, 꿀장 있는 거를 여기다 딱 하나 해놓으면 요게 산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애벌레 있는 거 있죠?
네.
지금 여기 보면 애벌레 있잖아요.
네.
애벌레 있는 거를 여기다가 딱 넣어놓고, 그 다음에 또 지금은 없지만 번데기장을 여기다 딱 하나 넣어놓고, 그 다음에 먹이장 있는 거를 여기다 딱 하나 놓으면은 요것도 또 이제 분봉이 되겠죠? 근데 여왕벌이 붙어 있는 거는 계속 산란이 갈 거니까 적당하게 벌이 붙어 있어도 되는데, 지금 애벌레 붙어 있는 건 최대한도로 벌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네. 네. 많이 줘야죠.
많이 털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런 다음에 여기는 벌들이 나갔다 왔다 하면서 다시 벌들이 들어올 거고, 분봉시켜 놓은 거에 또 어떻게 돼요?
네.
분봉시켜 놓은 거에 벌들이 또 달라붙을 거니까, 네, 어떻게 해줘야 돼요?
네.
네? 여기에는 벌들이 좀 적더라도, 본통에는 벌들이 적더라도 어떻게 해요?
네.
벌들이 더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본통에는 벌들이 적더라도 괜찮은데, 분봉시키는 벌통에는 특히 여왕벌이 없고 애벌레가 많은 거에는 벌을 많이 털어서 넣어주시도록 하세요.
여왕벌 있으니까요. 네.
아셨죠?
네.
충분히 할 수 있죠?
<clears throat> 네.
네, 좋습니다. 다시 원상복귀 시켜가지고 넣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여왕벌이 이제 이쪽에 붙어 있으니까 여왕벌에다가 표시를 좀 해 봐 주도록 할게요.
네.
아까 여왕벌이 어디 있었죠? 네, 여기에. 또 없어졌나요? <laughs> 꼬리가 길면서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지금 카메라로.
여기.
네.
그래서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제대로 하려면 여왕벌 포획기에다가 잡아서 하면 좋은데 지금 날도 덥고 하니까 바로 한번 표시를 해 봐주도록 할게요. 여기 표시돼 있죠? 네, 이것을 그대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햇볕 가리개를 안 해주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햇볕 가리개 안 해준 게 아니고 지금 작업을 못 한 거죠.
네. 아,
작업을 못 한 거고, 여기도 이제 기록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여왕벌 흰색 칠해놨고, 그다음에 2매 그리고 3 그 여유벌 이렇게 이제 넣어놨다고 기록을 해놓으면 되겠죠.
네. 네. 네.
자, 제대로 분봉시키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벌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그냥 말로만 설명드렸는데 충분히 우리 학생 하실 수 있으라 믿습니다. 그죠?
네.
네, 분봉 또 잘하셔서 건강하게 벌 잘 기르도록 하세요.
네.
그럼 이렇게 변성왕대를 달게끔 분봉 유도한 거는 몇 주 정도 후에, 2주 정도 후에 변성왕대가 생겼고 태어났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1주 정도에 또 확인해서 또 교미를 성공했는지, 그래서 한 최소한 지금 7월 1일이니까 7월 말 정도에 산란 가고 있으면 성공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안승재 숙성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꿀벌 살리기 프로젝트에도 많이 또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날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